얘들아 안녕. 이번 시간은 도덕 시간이야. 근데 도덕, 도덕이 뭐냐면 미더덕 이런 게 아니라 처음 보지, 삼 학년 때. 근데 일, 이 학년 때 그리고 유치원 때 다 배웠던 내용인데 이제 삼 학년 때부터는 이렇게 책으로 나와. 한번 훑어볼까? 이 도덕을 공부하면 자기 자신도 생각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또 우리 가족, 그리고 친구들, 그리고 우리 학교에 있는 사람들까지 모든 사람들, 우리 주위 사람들이랑 잘 지낼 수 있게 해주는 게 이제 도덕 교과서겠지. 한번 볼까? 사 쪽, 오 쪽 보면 이렇게 페이지 나오니까 꼭 영상 멈추고 한번 무슨 무슨 단원이 있나 봐봐. 우리 첫 번째 단원은 친구들이랑 잘 지내는 단원이야. 선생님은 좀 궁금한 게 가족이랑 먼저 지내는 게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친구들이랑 먼저 잘 지낸 나오더라고. 아마 학교에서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끼리 많은 시간을 지내니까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육 쪽, 칠 쪽 여기도 친구 사이에 소중하다. 자기가 소중한 만큼 친구도 소중하다. 그걸 알기 위해서 우리가 도덕을 배우는 건데, 선생님이 우리 국어 시간에 실감나게 읽는 거 공부했던 것처럼 선생님이 한번 최선을 다해서 실감나게 한번 읽어볼게. 이 이야기는 정말 유명한 이야기야. 이따가 또 다른 유튜브 링크도 걸어줄게. <clears throat> 내 친구 배구공. 한 남자가 무인도에 밀려왔습니다. 남자는 모래사장에 도와달라는 글씨를 크게 써보기도 하고 멀리서 볼 수 있게 불도 피워봤지만 아무도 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흘렀습니다. 남자는 모닥불에 구워 먹는 생선의 맛이 얼마나 고소한지 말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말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남자는 혼자서 소리도 질러보고 크게 웃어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것도 재미가 없었습니다. 남자는 너무나 외롭고 힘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자는 배구공을 발견했습니다. 어? 그는 이것을 친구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너무나 외로워서 친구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배구공에 얼굴을 그려놓고 머리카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름도 지어주었습니다. 배구공 친구에게 혼자 심심하고 속상했던 마음도 털어놓았습니다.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함께 노래도 불렀습니다. 얼마 후 남자는 가족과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려고 무인도를 떠날 계획을 세웠습니다. 남자는 바닷가에 쓸려온 나무 조각을 모았습니다. 나무줄기로 나무 조각을 이어 뗏목을 만들고 먹을 열매도 실었습니다. 마침내 뗏목을 타고 배구공 친구와 함께 바다로 나아갔습니다.
얘들아, 처음에 남자가 무인도에 혼자 있었어. 얼마나 무섭고 외로울까? 선생님은 그런 상상만 해도 너무 무서워. 혼자 있으니까. 근데 거기서 너무 외로워서 사람이 없으니까 이 배구공을 발견하고 배구공을 보고 사람 얼굴이라고 생각한 거야. 동글동글하니. 그래가지고 친구로 만든 거야. 한번 선생님이 다른 더 좋은 재밌는 유튜브 링크 걸어줄 테니까 그거 보고 선생님이 이거를 이 글을 읽고 친구들이랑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 네 가지를 이따가 주어줄 거야. 그럼 그거 한번 써보세요. 안녕.